예수 믿는 가운데 제일 어려운 것은 열심히 믿고 진심을 바쳤는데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쉽게 승리로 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보통 시작부터 끝까지 회개만 하다 마는 그런 기도가 다반사였고, 도대체 하나님이 이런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과정을 겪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를 보라, 나를 따라라, 손들어라 그렇게 했으면 쉬울걸. 뭐 때문에 이렇게 긴 세월을 사시면서 이런저런 기적을 행하시고 나중에는 잡히시고 수모를 당하시고 죽었다 살아나야 됐는지, 그런 과정들이 결론으로는 알겠는데 과정들을 이해하는 게 신앙 현실 속에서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답을 못 찾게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하에 같이 이 갈등은 우리 모두의 갈등이죠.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건 모든 신자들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으면 답이 나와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그런즉이라고 했으면 더더욱 결론은 뻔해야 되는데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해서 고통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그 기도를 예수 안에서 발견했다고 믿었는데 아직도 갈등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풀라는 거냐 하는 문제가 우리의 현실이죠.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여기서 그러므로는 그러니까 갈등이 남아있으므로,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늘 육신의 법에 지는 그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으면 거룩하고 경건하고 흠없이 살아야 되는데 갈등은 계속되고 있는데 예수 안에서의 답이라고 준 것은 너희는 이제 질서가, 그 판단이, 죄와 사망의 잣대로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형무소를 생각하면 형무소에는 죄진 사람들 모여 있고 결국 언젠가는 죽어야 되는 사형수들의 입장에서 매일매일이 그저 살고 싶지만 방법이 없는 그 절망의 가장 대표적인 환경과 장소이고, 학교를 생각하면 학교란 공부를 잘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숙제 안 해오면 죽인다든가 성적이 팔십 점 아래면 찢어 죽인다든가 하는 얘기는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죠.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던 세상에서 이제 생명과 성령의 법이 질서인 세상으로 바뀐 것이 구원받은 자의 현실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밤낮 마음에 있는 신앙적인 결단이 죄의 유혹 아래 지는 일이 일어나는가 라는 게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 후에 나오는 팔 장 전체를 나중에 여러분 제 설명 들으시고 집에 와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구 절 이하를 제가 볼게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죄를 안 짓게 되는 게 아니라 죄를 져도 결국은 승리하게 돼 있다. 이거 어려운 말이에요. 죄를 져도 된댄다. 그런 <laughs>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신앙생활, 신앙 현실 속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마주하는데 그거 안 짓게 하는 게 답이 아니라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과정이 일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를 살린 것 같이 너희도 결국은 산다. 예수를 죽음에서 부활시킨 것 같이 너희의 실패와 패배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승리로 끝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잘잘못에 대한 보응이 아니라 너희가 받는 고난이 잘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 그 과정이 상속자, 하나님의 대를 이어 세상을 통치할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실력과 내용과 능력을 만드는 과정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잘했을 때보다 잘못했을 때가 제일 큰 문제라는 거죠. 거기서 교훈을 얻어야 되고 거기서 무엇을 깨우쳐 한 단계 올라가야 되는데 보통 체념하고 절망하고 와서 하는 기도가 오늘 죽어도 좋사오니 죄는 안 짓게 해 주십시오가 된 거죠. 그게 무슨 말과 똑같으냐 하면 나 이제 학교 안 갈 테니까 등록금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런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난 속에 있고 실패 속에 있는 것은 우리가 학교 가서 공부 못해서 밤낮 괄세 받고 난 아닌데 그런 얼굴들도 보이시는데 늘 칭찬받은 분들은 그 가장 높은 경지에는 못 옵니다. 공부밖에 몰라서. 저는 여기에 속해 있지 않으니까 자신 있게 이 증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하게 된 이유는 뭐냐? 늘 자신을 불안불안하게 쳐다봐서 어쩔 줄을 몰라서 다른 사람하고 싸울 틈이 없었고 자신이 졸라매는 거기에 붙들려서 훌륭해졌습니다. 뭐가 훌륭해진 거죠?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문이 달라집니다. 세상에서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문은 권력이어야 됩니다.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이 세상에서의 본문이고 예수 믿는 자의 본문은 사랑입니다. 믿음입니다. 이걸 만드는데 전 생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뒤에 이어 나오는 이십팔 절 같은 데 가보시죠. 이십육 절부터 봅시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잘하면 성령을 받는 게 아니라 잘못할 때 성령이 탄식하면서 진지하게 편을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뀐 존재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세상, 그 질서. 거기는 우리가 몸담고 사는 이 세상의 공포와 보복, 폭력과는 전혀 다른 대접을 받고 있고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영광의 종점이 하나님의 의지에 있다는 거죠. 여기에 표현들을 미리 아신 자들, 미리 정하시고 맏아들이 되게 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 이, 예, 여러분 그 구절을 잘 보시면 문장이 다 완료형입니다. 미래 완료입니다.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 고난이 있냐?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신 것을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식으로 얘기하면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이라고 말함으로써 무슨, 무슨 결격 사유가 있었길래 온전함을 가져야 되느냐? 우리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배신과 우리의 한심함을 직접 찾아 들어오사 동질성을 그리고 우리와의 공감을 신이 우리를 위하여 치르셨다는 거죠. 여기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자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너희로 아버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낸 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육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좋은 신앙이라는 것을 잘못한 것을 안 하고 경건하고 신비롭고 진지하게 사는 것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는 성경의 약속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삼십일 절에서 끝절까지 제가 읽겠는데 얼마나 편을 드는 걱정 말아라를 주제로 해서 들어주십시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이 겪는 것을 유익으로 가져오십시오. 내 다시는 이렇게 안 한다. 내 다시는 이렇게 부끄럽거나 수치스러운 자리, 결정, 나를 포기하지 않겠다. 이런 것이 여러분을 만들어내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가장 더러운 것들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만들려 하고 그러기 위해서 자기 자식을 주고 그 아들이 피 흘려 십자가에까지 가, 가야만 했었는가가 실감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걸 이겨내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정황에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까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서 여러분을 자책하게 하고 이건 아니야, 왜 이것밖에 안 돼? 나는 죽어야 싸! 라는 자폭을, 여러분 스스로의 절망을 하나님이 그것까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그의 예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신 것 같이 우리로 말미암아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과정 속에 있다는 걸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경험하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 신앙의 실력이 미흡한 자들이 겪는 비겁함과 못난 것과 무지함과 수치스러운 모든 것에서 영광과 명예로 자랑과 감사와 기쁨과 찬송으로 우리를 불러내고 있다는 사실로 인하여 여러분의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승리할 때까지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믿음으로 붙들어 매는 귀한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현실 속에서 발버둥 치는 우리가 세상의 위협과 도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함께하심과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인하여 견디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고 찬송과 기쁨과 자랑의 자리까지 우리 모두의 입술로 항복을 받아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